이 추운 날에 웬 외국 놈이 여길 왔어?
욕쟁이 할머니의 투박한 핀잔과 함께 제 앞에는 뜨거운 국 한 그릇이 놓였습니다. 묻지도 않고 이유도 없었습니다. 그냥 춥겠다 싶어서 배고플까봐. 예전엔 그랬습니다. 힘들다는 말하기 전에 밥부터 먹고 가라고 하던 시절이요. 그 국물 한 모금이 제 얼어붙은 심장을 어떻게 다시 뛰게 했는지, 그리고 그날 저는 비행기 표 하나를 찢었습니다. 우리가 평생 알고 지켜왔던 가장 한국적인 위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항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덕분에 여기까지 왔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길 바라며 응원 댓글로 대한민국 최고 파이팅 남겨주세요.
저는 데이비드입니다. 런던의 안개 낀 거리에서 십오 년 동안 펜을 굴리며 세상의 냉소적인 이면을 기록해온 특파원입니다. 하지만 서울에서의 첫 해 겨울, 저는 제가 알던 세상이 얼마나 작았는지 뼈저리게 실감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겨울은 제가 경험한 그 어떤 계절보다 거칠고 무자비했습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눈은 낭만이 아니라 재앙에 가까웠고 영하 십오 도의 날카로운 칼바람은 제 코트를 뚫고 들어와 뼈마디 하나하나를 얼려버렸습니다. 길거리의 사람들은 두꺼운 패딩 속에 몸을 숨긴 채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땅만 보고 빠르게 걸어갔고 그 틈바구니에서 저는 철저히 소외된 이방인이었습니다. 이 도시는 저를 거부하는 것 같았습니다. 취재 일정은 쉴 틈 없이 밀려들었지만 정작 제가 머물 곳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퇴근길 지하철에서 마주치는 수많은 눈동자 중 저를 향해 따뜻한 안부를 건네는 이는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언어의 장벽은 생각보다 높았고 제가 전송하는 기사들은 차가운 데이터의 파편일 뿐이었습니다. 왜 한국인가라는 근원적인 질문이 제 머릿속을 맴돌 때마다 저는 런던의 낡은 아파트와 가족들의 온기가 그리워 견딜 수 없었습니다. 영국에서의 겨울은 늘 회색빛이었지만 이토록 외롭지는 않았습니다. 이곳의 겨울은 소리조차 삼켜버리는 고독의 결정체였습니다. 오늘도 상사에게서 온 메시지는 차갑고 간결했습니다. 내일 아침까지 추가 취재건을 마무리하라는 지시였습니다. 마흔여덟의 나이에 이방인으로 살며 매일 증명해야 하는 삶은 예상보다 가혹했습니다. 런던 본사의 젊은 기자들은 제 기사가 생생하지 못하다고 지적했고 저는 그들의 말에 반박할 수 없었습니다. 이십 년 가까이 펜을 잡아왔지만 서울의 거리에서 저는 이제 막 신입 기자가 된 듯 서툴렀습니다.
가족들은 화상통화로 언제 돌아오느냐고 물었고 저는 매번 얼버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승진도 안정도 보장되지 않은 이 파견 생활이 과연 옳은 선택이었는지 회의가 밀려왔습니다. 그날은 유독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 취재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 폭설로 인해 모든 교통수단이 마비되었습니다. 발목까지 차오른 눈더미를 헤치며 저는 이름 모를 골목으로 밀려 들어갔습니다. 손가락 끝은 이미 감각을 잃은 지 오래였고 폐속 깊숙이 들어오는 차가운 공기는 숨을 쉴 때마다 통증을 유발했습니다. 이 거대한 도시의 소음이 눈에 파묻혀 정적만이 흐르는 순간 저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공포를 느꼈습니다. 만약 내가 여기서 쓰러진다면 아무도 나를 발견하지 못할 것이라는 절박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족도 없고 동료도 없고 이 낯선 땅에서 저는 그저 소모되는 중년의 이방인일 뿐이었습니다. 눈앞이 뿌옇게 흐려지던 그때 저 멀리서 희미한 노란 불빛 하나가 보였습니다. 낡은 미닫이 문 틈으로 새어나오는 그 빛은 마치 심해에서 발견한 유일한 등대와 같았습니다. 저는 마지막 남은 힘을 쥐어짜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간판의 글씨조차 읽을 수 없었지만 그 불빛 아래로 몸을 던지는 것 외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차가운 금속 손잡이를 잡았을 때 제 손은 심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이 낯선 땅에서의 첫 겨울이 저를 죽음으로 몰아넣을지도 모른다는 공포와 저 문 너머에 무엇이 있을지 모른다는 막연한 기대가 교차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차가운 금속 문고리를 당기자 끼익 하는 비명과 함께 문이 열렸습니다. 그 순간 제 얼굴을 덮친 것은 단순히 따뜻한 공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끈적하고 묵직하게 다가온 육중한 수증기의 덩어리였습니다. 안경알이 순식간에 하얀 안개로 덮여 앞이 보이지 않았지만 코끝을 찌르는 낯선 향기만은 선명했습니다. 런던의 스테이크 하우스에서 나던 세련된 육향과는 전혀 다른 훨씬 더 원초적이고 진한 발효의 냄새였습니다. 그것은 수만 번 끓여내고 졸여낸 시간의 냄새이자 이방인에게는 다소 생소하고 압도적인 야생의 기운이었습니다. 안경을 벗어 닦아내자 비로소 식당의 풍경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세련된 인테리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칠이 벗겨진 낡은 나무, 탁자와 세월의 흔적이 켜켜이 쌓인 벽면이 저를 맞이했습니다. 주방 쪽에서는 커다란 가마솥이 쉼없이 하얀 김을 뿜어내고 있었는데 그 열기가 좁은 실내를 가득 채워 마치 다른 차원의 공간에 들어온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식당 안에는 몇몇 사내들이 낮은 목소리로 대화를 나누며 뚝배기에 고개를 파묻고 있었습니다.
누구 하나 저를 유심히 쳐다보지 않는 그들의 무심함은 오히려 지독한 고립감에 시달리던 제게 묘한 안도감을 주었습니다. 문 쪽 테이블에는 회색 코트를 입은 사십 대 중반의 남자 둘이 앉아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넥타이를 느슨하게 풀어헤친 채 뚝배기를 앞에 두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구조조정 이야기가 나온다느니 후배들이 자꾸 그만둔다느니 하는 단편적인 대화가 들렸습니다. 그의 동료는 묵묵히 고개를 끄덕이며 소주잔을 기울였습니다. 말을 아끼는 그들의 침묵 속에는 비슷한 무게의 피로가 공유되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쪽에는 검은 코트 차림의 마흔 안팎 남자가 혼자 앉아 국밥을 퍼올리고 있었습니다. 그의 어깨에는 서류 가방이 비스듬히 걸쳐져 있었고 눈가의 다크서클은 연일 쌓인 야근의 흔적을 고스란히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한 숟가락 입에 넣을 때마다 그의 표정이 조금씩 풀어지는 것이 보였습니다. 이곳은 그들에게 회사도 집도 아닌 그 사이 어디쯤에 존재하는 유일한 안식처였습니다. 구석자리에 앉아있는 오십 대 사내는 작업복 차림이었습니다. 그의 손등에는 기름때가 깊게 배어 있었고 어깨는 무거운 짐을 견뎌온 듯 축 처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뚝배기를 들어 국물을 들이키는 모습에는 묘한 존엄이 있었습니다. 하루의 노동을 마치고 자신을 위해 허락한 유일한 위로를 음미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또 다른 테이블의 육십 대 노인은 혼자 앉아 깍두기를 씹으며 먼 곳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주름진 얼굴에는 오랜 세월 묵묵히 가족을 지켜온 가장의 피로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저는 문득 제 아버지를 떠올렸습니다. 런던의 공장에서 삼십 년을 일하고 은퇴한 아버지도 퇴근길이면 늘 단골 펍에 들러 맥주 한 잔으로 하루를 정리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자리에 앉으려는 찰나 제 안의 서구적 합리성이 경보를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것이 정형화되고 규격화된 영국식 레스토랑에 익숙했던 제게 오픈된 주방에서 거대한 김을 내뿜는 가마솥과 매뉴얼 없이 직관으로 움직이는 듯한 조리 풍경은 일종의 문화적 충격이었습니다. 과연 이 낯선 조리법이 내 몸에 맞을까라는 의구심이 뇌리를 스쳤습니다. 밖은 여전히 폭설이 휘몰아치고 있었고 제 몸은 저체온증의 경계에 서 있었지만 기자 특유의 비판적 본능은 이 낯선 환경을 끊임없이 분석하고 의심하려 들었습니다. 이것이 제 직업병이자 동시에 저를 세상과 끊임없이 격리시키는 장벽이었습니다. 그때 주방에서 가마솥을 지키던 할머니가 제 쪽으로 성큼성큼 다가왔습니다. 할머니는 제 엉망이 된 몰골을 한번 훑어보더니 제가 대답할 틈도 주지 않고 거친 말투로 무언가를 쏟아붙였습니다. 나중에 알았지만 그것은 이 추운 날에 웬 외국놈이 여길 왔느냐는 식의 투박한 걱정이 섞인 핀잔이었습니다. 저는 할머니의 언어를 전혀 이해하지 못한 채 당황한 표정으로 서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제가 알아듣지 못한 것을 눈치채고는 혀를 한번 차더니 옆 테이블에 남자가 먹고 있던 그릇을 손가락으로 가리켰습니다. 그 단호한 눈빛에 압도된 저는 홀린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잠시 후 낡은 쟁반에 담긴 음식들이 제 앞에 놓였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는 하얀 국물에 뚝배기와 붉은색 양념이 듬뿍 묻은 김치들이 놓였는데 그 강렬한 색채의 대비가 제 시신경을 자극했습니다. 뚝배기 안에서는 여전히 미세한 거품이 일며 뜨거운 열기를 뿜어내고 있었습니다. 정갈하게 플레이팅된 요리만을 미학이라 믿어왔던 저에게 이 투박한 한 그릇은 설명하기 힘든 거친 생명력을 뿜어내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제 생애 가장 낯선 식탁인 동시에 저를 이 추위에서 구해줄 유일한 생명줄이기도 했습니다. 이국의 식탁 위에서 저는 떨리는 손으로 마침내 숟가락을 집어들었습니다. 돼지국밥이 제 앞에 놓였습니다. 뚝배기 안에서 펄펄 끓어오르는 국물은 흡사가 짜낸 우유처럼 뽀얗고 진한 빛깔을 띠고 있었습니다. 런던의 맑은 수프나 정제된 소스에 익숙했던 제 눈에 이 불투명하고 묵직한 액체는 음식이라기보다 차라리 미지의 약물처럼 보였습니다. 국물 위로는 송송 썰린 초록색 대파들이 점을 찍듯 떠다녔고 그 아래로 얇게 썰린 고기 조각들이 수면 아래 잠긴 섬들처럼 언뜻언뜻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김이 천천히 올라와 제 코끝을 스쳤을 때 아까 느꼈던 거친 누린내는 어느덧 사라지고 은은하면서도 구수한 향기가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본능적으로 숟가락을 집어들었습니다. 덜덜 떨리는 손으로 국물을 한껏 떠서 입안으로 가져갔습니다. 뜨거운 국물이 혀에 닿는 순간 저는 저도 모르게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그것은 맛을 음미한다기보다 뜨거운 열기를 온몸으로 수혈받는 기분에 가까웠습니다. 첫 숟갈은 놀라울 만큼 조용했습니다. 자극적일 것이라는 제 예상과 달리 국물은 짜지도 그렇다고 과하게 기름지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아주 담백하고 정직한 맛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액체가 목구멍을 타고 식도로 넘어가는 순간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폭설 속을 헤매며 쇠사슬처럼 제 몸을 칭칭 감고 있던 긴장의 끈이 툭 하고 끊어지는 소리가 들린 듯 했습니다. 추위에 잔뜩 움츠러들어 귀밑까지 솟아있던 어깨가 한순간에 스르르 내려앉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미각의 충족이 아니었습니다. 얼어붙은 영혼의 온기가 주입되는 해방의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멈추지 않고 두 번째, 세 번째 숟가락을 연거푸 날랐습니다. 국물이 위장에 닿을 때마다 뱃속 깊은 곳에서부터 뜨거운 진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손끝의 감각이 서서히 돌아오기 시작했고 눈가에 고여있던 차가운 눈물이 국물의 열기에 녹아 뺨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옆 테이블에 코트 입은 사십 대 남자도 비슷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국물을 한 숟갈 크게 떠서 입에 넣고는 길게 숨을 내쉬었습니다. 하루 종일 회의실과 거래처를 오가며 쌓인 긴장이 그 한 숟갈로 풀어지는 듯 보였습니다. 넥타이를 푼 또 다른 남자는 뚝배기를 두 손으로 감싸쥐고 김을 들이마셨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안도의 빛이 떠올랐습니다. 이 국밥은 그들에게 단순한 저녁 식사가 아니었습니다. 세상의 무게를 잠시 내려놓고 자신을 돌보는 유일한 시간이었습니다. 그것은 서러움이나 슬픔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이 낯선 땅에서 처음으로 안전하게 보호받고 있다는 안도감의 증거였습니다. 영국의 겨울이 차가운 회색 안개였다면 이 뚝배기 속의 국물은 그 모든 안개를 단번에 걷어내는 한국의 뜨거운 태양과도 같았습니다. 맛의 단계를 넘어선 온기, 그리고 그 온기가 주는 위로가 제 몸 구석구석을 파고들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푹 숙인 채 뚝배기에서 뿜어져 나오는 하얀 김을 온 얼굴로 맞이했습니다. 국물 속에 잠겨있던 고기를 한 점 건져 올렸습니다. 부드럽게 삶아진 돼지고기는 젓가락질에도 쉽게 찢어졌고 입안에서는 살살 녹아내렸습니다. 런던에서 먹던 로스트 포크의 육즙과는 전혀 다른 오랜 시간 국물과 함께 호흡하며 부드러워진 고기였습니다. 씹을수록 은은한 감칠맛이 혀 위로 번졌고 그것이 국물의 담백함과 어우러지며 묘한 조화를 이루었습니다. 저는 무심코 밥 한 술을 떠서 국물에 말아 먹었습니다. 뜨거운 국물에 살짝 풀어진 밥알이 입안 가득 퍼지며 배속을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이 순간만큼은 본사의 압박도, 언어의 장벽도, 이방인으로서의 고립감도 사라졌습니다. 오직 이 뜨거운 국물과 저, 그리고 주변의 피곤한 사내들이 함께 공유하는 침묵의 위로만이 존재했습니다. 한국의 첫 겨울이 제게 처음으로 숨을 고를 틈을 허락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뚝배기를 향해 다시 숟가락을 뻗었습니다. 이 온기를 조금 더 오래 붙잡고 싶었습니다. 저는 평생을 의심하며 살아온 기자입니다. 눈앞의 현상 뒤에 숨겨진 의도나 숫자를 분석하는 것이 제 직업이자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이 국밥 한 그릇이 주는 낯선 감동 앞에서도 제 이성은 부지런히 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제 눈길을 먼저 사로잡은 것은 뚝배기 옆에 놓인 붉은 깍두기였습니다. 투박하게 썰린 무 조각들은 보기만 해도 입안에 침이 고일 정도로 강렬한 색을 띠고 있었습니다. 조심스럽게 한 입 베어 물자 아삭한 식감과 함께 시원하고 톡 쏘는 발효의 풍미가 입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뜨겁고 진한 국물로 인해 자칫 무거워질 수 있는 입안을 깍두기의 산미가 순식간에 씻어내 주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반찬이 아니라 국밥이라는 교향곡을 완성하는 완벽한 변주였습니다. 식당 내부를 채운 사람들을 다시 바라보았습니다. 제 주변에는 우리네 아버지들을 닮은 사십 대에서 육십 대 사내들이 가득했습니다.
기름때 묻은 작업복을 입은 사내도 있었고 구석에서 홀로 뚝배기를 받쳐든 백발의 노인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특별한 대화도 없이 오직 국밥에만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한 숟갈 크게 떠넣고는 의아하는 짧은 감탄사를 내뱉는 그들의 모습에서 저는 삶의 무게를 견뎌온 가장들의 고단한 쉼표를 읽었습니다. 누구 하나 화려한 수식어를 내뱉지 않았지만 국밥 한 그릇을 비워내는 그들의 뒷모습에서는 세상의 풍파를 견디고 다시 일어설 준비를 하는 중년의 비장함마저 느껴졌습니다. 그들에게 돼지국밥은 단순한 한 끼가 아니라 고된 하루를 버티게 해주는 유일한 보상이자 위로 같았습니다. 사치나 축하가 아니라 훼손된 기력을 회복하려는 간절한 생존의 방식이었습니다. 런던의 식탁에서는 볼 수 없었던 투박하지만 견고한 삶의 의지가 그 낡은 뚝배기 안에 소용돌이치고 있었습니다. 이 나라의 중년들은 어떻게 그토록 단단하게 가족을 지켜왔는가라는 제 질문에 대한 답이 어쩌면 이 투박한 국밥집의 증기 속에 숨겨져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들은 말없이 국물을 마시고는 짧은 한숨과 함께 다시 폭설 속으로 나갈 준비를 했습니다. 그들의 붉게 달아오른 얼굴에는 다시 세상을 마주할 수 있는 묘한 활기가 돌아 있었습니다. 국밥은 그들에게 잠시 멈춰서서 스스로를 재충전하는 주유소였고 세상의 냉대에 상처받은 마음을 치유하는 간이 병원이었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깍두기의 아삭함과 국밥의 온기가 어우러지는 순간 제 마음속에 남아있던 기자 특유의 냉소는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화려한 수사로 포장된 요리들보다 묵묵히 시간을 견디며 끓어오르는 이 하얀 국물이 사람의 마음을 훨씬 더 강력하게 움직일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했습니다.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이 국물은 도대체 얼마나 오래 끓여야 이런 깊이가 나올까요? 할머니는 매일 새벽 몇 시에 일어나 가마솥에 불을 지필까요? 그리고 이 평범한 국밥 한 그릇이 왜 수십 년간 이 거리를 지켜온 사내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었을까요? 저는 뚝배기 너머로 가마솥을 지키는 할머니의 뒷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보았습니다. 그 구부정한 등 뒤에 숨겨진 이야기가 무엇인지 문득 알고 싶어졌습니다. 그동안 제가 해외에 타전했던 한국 관련 기사들의 핵심 키워드는 언제나 속도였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빠른 인터넷, 불과 반세기 만에 이뤄낸 기적 같은 경제 성장, 그리고 모든 것을 순식간에 바꾸어 놓는 역동성까지. 저는 그것을 빨리빨리라는 단어로 정의하며 이 나라를 거대한 엔진처럼 묘사해왔습니다. 하지만 이 낡은 국밥집의 구석진 자리에 앉아 뚝배기의 바닥이 드러날 때쯤 제가 가졌던 그 견고한 편견에 균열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창밖의 서울은 여전히 폭설과 사투를 벌이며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마비된 도로 위에서도 사람들은 어떻게든 길을 찾아내고 눈을 치우며 다음 일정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제가 앉아있는 이 공간만큼은 마치 다른 시간대가 흐르는 섬 같았습니다. 가마솥 안의 국물은 단 몇 분 만에 뚝딱 만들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돼지뼈가 스스로의 진을 다 뽑아내고 그 진득한 수분이 물과 섞여 순백색의 조화를 이룰 때까지 수십 시간을 인내하며 기다려야만 얻을 수 있는 결과물이었습니다. 식당 한쪽에서 가마솥을 젓는 할머니의 뒷모습을 보았습니다. 할머니의 굽은 등은 마치 거대한 시간의 수레바퀴를 밀고 있는 듯 보였습니다. 저 역시 마흔여덟의 나이에 이 낯선 땅을 헤매며 매일 증명해야 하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런던 본사의 압박, 끝없는 취재 일정, 그리고 가족과 떨어져 홀로 감당해야 하는 외로움까지. 제 등도 할머니처럼 조금씩 굽어가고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묵묵히 가마솥을 지키며 이 거리에 지친 사내들에게 온기를 나눠주고 있었습니다. 저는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차가운 기사만 쏟아내며 이 도시를 평가하고 분석하기에만 급급했던 것은 아닐까요? 국밥 한 그릇이 제게 준 것은 단순한 포만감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할머니가 제 노곤한 어깨를 토닥여주는 위로 같았습니다. 오랜 시간 끓여낸 국물이 제 지친 몸을 감싸 안았듯 할머니는 수십 년간 이 자리를 지키며 수많은 지친 영혼들을 보듬어 왔을 것입니다. 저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제가 보도했던 한국의 역동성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했다는 것을. 그 거대한 빙산을 바다 밑에서 떠받치고 있는 것은 흔들림 없이 가마솥을 지키는 할머니 같은 사람들과 묵묵히 국밥을 비워내는 중년의 아버지들이었습니다. 빠름을 가능케 하는 것은 역설적이게도 그 속도에 휩쓸리지 않고 묵묵히 자리를 지키는 깊은 느림이었습니다. 국물을 마지막 한 방울까지 비워내는 동안 제 몸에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손끝을 괴롭히던 감각 없는 추위는 온데간데없고 기분 좋은 열기가 혈관을 타고 전신으로 퍼져나갔습니다. 복잡하게 엉켜있던 머릿속 생각들이 정돈되면서 저는 하나의 진실과 마주했습니다. 그동안 제가 한국을 이해하려고 노력했던 방식이 근본부터 잘못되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국밥 한 그릇이 제게 준 것은 단순한 포만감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할머니가 제 노곤한 어깨를 토닥여주는 위로 같았습니다. 오랜 시간 끓여낸 국물이 제 지친 몸을 감싸 안았듯 할머니는 수십 년간 이 자리를 지키며 수많은 지친 영혼들을 보듬어 왔을 것입니다. 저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이 노포의 국밥 한 그릇 속에 담긴 의미가 저를 다시 서게 만들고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런던 본사의 압박에 짓눌려 있던 제 어깨가, 가족과 떨어진 외로움에 주저앉으려던 제 무릎이 이 한 그릇의 온기로 다시 힘을 얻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진짜 진실은 회의실의 열띤 토론이나 화려한 빌딩 숲의 조명이 아니라 폭설을 뚫고 들어온 이방인에게 묵묵히 내어준 이 뜨거운 뚝배기 속에 있었습니다. 논리적인 분석이 아니라 현장의 체온을 직접 느껴야만 알 수 있는 영역이었습니다. 제가 특파원으로서 이 땅에 온 이유는 단순히 사건을 기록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 뜨거운 국물처럼 사람들의 삶 깊숙이 흐르는 온기를 발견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저는 이제 더 이상 이 도시를 차가운 관찰자의 시선으로만 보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방인의 오만한 시선을 거두고 이들의 삶 속으로 한 걸음 더 깊이 들어갈 준비가 된 것입니다. 계산을 마치고 지갑을 꺼내는데 가마솥의 증기 너머로 할머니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여전히 무뚝뚝하고 깊게 파인 주름진 얼굴이었지만 할머니의 시선은 제가 바닥까지 싹싹 비워낸 뚝배기에 머물렀습니다. 이내 투박한 턱짓으로 짧게 고개를 끄덕이셨는데 그 찰나의 몸짓은 억만금의 환대보다 묵직하게 제 가슴을 쳤습니다. 식당 문을 열고 다시 폭설 속으로 나설 때 제 발걸음은 이전보다 훨씬 가볍고 단단해져 있었습니다. 이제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차가운 눈보라 속에서도 저를 지탱해줄 뜨거운 심장이 이 도시 곳곳에서 숨쉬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칠 팔 장 오십 육십 대 남자층이 좋아하게. 며칠 뒤 서울에는 또다시 굵은 눈발이 흩날리기 시작했습니다. 창밖으로 내리는 눈을 보며 저는 가장 먼저 그 낡은 골목의 국밥집을 떠올렸습니다. 이제 그곳은 제게 길을 잃어 우연히 들어간 대피소가 아니라 마음이 허기질 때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안식처가 되어 있었습니다. 다시 찾은 식당은 여전히 가마솥의 하얀 증기로 가득했고 익숙한 냄새가 제 코끝을 간지렸습니다. 런던의 따뜻한 로스트와 가족의 목소리에 대한 그리움은 신기하게도 더 이상 저를 괴롭히지 않았습니다. 저는 지난번과 같은 자리에 앉아 익숙하게 국밥을 주문했습니다. 변함없는 우윳빛 국물과 아삭한 깍두기, 그리고 무심한 할머니의 몸짓까지 모든 것이 일관되게 그 자리에 있다는 사실이 저에게는 거대한 위로로 다가왔습니다. 런던이 여전히 그립기는 했지만 이제는 이곳 서울의 저녁도 제 마음을 편히 내려놓을 수 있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국밥은 매번 같았고 그 변하지 않는 맛이 타국 생활의 불안함을 잠재워 주었습니다. 옆 테이블의 오십 대 사내가 뚝배기를 비우며 작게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그와 눈이 마주쳤고 그는 짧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말은 없었지만 그 눈빛에는 서로를 이해하는 무언가가 담겨 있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무게를 지고 살아가는 중년이었습니다. 흩어졌던 기억들이 국물 한 그릇에 모여 비로소 온전한 평온함으로 회수되었습니다. 특파원으로서 저는 앞으로도 수많은 현장을 누비며 날카로운 질문을 던질 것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해졌습니다.
한국을 세계에 알릴 때 저는 더 이상 차가운 숫자와 경제 지표만으로 이 나라를 설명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폭설 속에서 만난 한 그릇의 국밥이 어떻게 이방인의 얼어붙은 몸과 마음을 녹여주었는지 그 투박한 뚝배기 속에 담긴 한국인의 진짜 체온을 전하는 기자가 되기로 했습니다. 다음 취재 일정표를 정리하며 저는 일부러 저녁 시간 한 곳을 비워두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그저 흔한 한 끼일지 모르지만 저에게는 이 나라를 이해하는 가장 소중한 의식이 된 그 국물을 다시 만나기 위해서입니다. 식당 문을 열고 나서는 제 뒤로 또 오시게라는 할머니의 짧은 인사가 들렸습니다. 이제 저는 압니다. 화려한 네온사인과 빠른 속도로 점철된 이 나라의 진짜 진실은 고단한 하루를 마친 사람들이 모여 뜨거운 국물로 서로를 다독이는 이 낮은 저녁의 식탁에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리고 그 식탁에는 이제 저도 조용히 앉을 자격을 얻었습니다.